오늘 말씀의 제목은 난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하나님께서 86세에 이스마엘을 아브라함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13년이 지나고 나서 99세에 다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장면이 오늘 17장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 1절과 2절을 함께 나눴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첫 마디가 무엇이었냐면 너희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행하여 완전하라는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라, 나를 의지하라, 그러면 너가 정말 내 앞에서 완전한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언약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지난주에 나눴던 1절, 2절의 말씀은 이 17장 전반에 대한 내용의 전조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2절 가운데 내가 내 언약을 너희 사이에 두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내 언약. 이 언약이 어떻게 구체적으로 이야기되는지 오늘 본문 가운데 저 여러분에게 함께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저와 함께 여러분이 함께 읽었던 같이 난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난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는 말씀에 하나님께서 첫 번째 주시는 말씀은 비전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는 그 첫 번째 이야기가 비전을 주신다는 것이죠. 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고 말씀하였을 때 아브라함의 반응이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라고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엎드려졌다는 것이죠. 이 말씀을 직역하면 아브라함이 그 얼굴 위에 떨어졌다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얼굴이 땅에 닿게 엎드리는 것을 의미하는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라는 표현은 아브라함이 납작 땅에 엎드려 머리를 땅에 숙여 그렇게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모습을 우리가 연상할 수 있는 표현이 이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라는 말씀의 표현입니다.
아브라함이 왜 갑자기 이렇게 엎드렸을까요? 아브라함이 엎드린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물론 하나님께서 강림하신 것에 대한, 성경은 13년 만에 하나님께서 강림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현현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보이신 것처럼 표현하고 있습니다. 13년 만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났다면 얼마나 감격스러운 모습이었겠습니까? 그러한 모습으로 아브라함이 납작 엎드렸다는 것이죠. 또한 지금 1절과 2절 가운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한 게 무엇입니까? 2절 가운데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시리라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 언약을 이제 순종하겠습니다라는 아브라함의 표현이 이렇게 납작 엎드렸다는 표현 가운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아브라함은 이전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났을 때 모습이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15장 가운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고 하였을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 저에게 표징을 보여주세요 라고 했던 사람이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세월이 지남에 따라서 믿음이 성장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듯이 아브라함의 반응이 이제 하나님께 어떠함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제가 듣겠나이다 라는 믿음의 표현으로 이렇게 3절 가운데 아브라함이 납작 엎드려서 하나님을 배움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습 가운데서도 이렇게 신앙의 연륜이 해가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의 모습은 믿음의 모습으로 변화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처음 하나님을 만났던 그 모습과 지금의 모습이 변함이 없다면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나의 구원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있는 사람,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녀는 해가 지나면 지날수록 성화의 단계를 거쳐가면서 믿음이 성장하게 되어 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우리의 모습은 날마다 날마다 그렇게 주님께 믿음의 반응으로 보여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항상 믿음이 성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아멘. 이제 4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말씀해 주셨습니까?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여 주신 것입니다.
어디서 많이 보던 그런 문장이 아닙니까? 아브라함을 처음 하나님께서 불렀을 때 창세기 12장 2절 가운데 언약을 주신 그 말씀이 아주 유사한 말씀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12장 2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처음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언약하여 주셨던 그 언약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12장 1, 2절 가운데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는 그 말씀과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는 좀 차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나요? 2절 가운데서는 하나님께서 하나의 민족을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지금 3절, 4절의 말씀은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한 민족이 아닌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한 민족에서 많은 다수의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라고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언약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언약은 육신적으로 이루어짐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첩이 있었죠. 지금 첫 번째 첩 누구인가요? 하갈. 하갈로부터 자식을 얻었습니까? 누구죠? 이스마엘. 이스마엘을 얻었고요. 또한 두 번째 첩을 아브라함이 얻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25장 1절 가운데 볼 수 있는데요. 사라가 죽고 나서 바로 그두라라는 첩을 얻게 됩니다. 그두라를 통해서 6명의 아들을 또 낳게 되지요. 그러니까 총 이삭까지 포함하면 8명의 아들을 낳게 되는 것이죠. 각각 한 민족을 형성하게 됨을 우리가 성경 가운데 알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이삭을 통해서도 언약의 백성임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이 약속은 문자적으로 아브라함의 혈통을 물려받는 다수의 민족을 우리가 표현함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성경은 이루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창세기 12장 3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열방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토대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이 본문의 말씀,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라는 이 언약의 말씀은 수많은 민족의 아버지가 되는 것에 혈통적인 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신앙의 차원에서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것이죠.
신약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손은 바로 영적인 아브라함의 후손이 됨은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의 자녀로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렇게 영적인 후손까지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의 언약이 오늘 본문의 4절 가운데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라는 말씀 안에 들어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개명하는 놀라운 역사의 말씀이 본문 가운데 나옴을 볼 수 있습니다. 5절 말씀입니다. 우리 천천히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라함이라고 개명시켜 주시는 본문의 말씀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브람의 뜻은 무엇이었냐면 고귀한 아버지라는 뜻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름을 열국의 아버지, 여러 나라의 여러 민족의 아버지라는 뜻의 이름에 아브라함이라고 이름을 바꾸어 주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성경 가운데 이 지금 창세기 1장부터 17장까지 가운데 이름을 지어주신 경우가 딱 한 경우 있었습니다. 어떤 경우였죠? 바로 아담의 이름을 지어주셨죠. 물론 이스마엘도 하나님께서 이스마엘라 하라라고 이야기하셨지만 친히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이름을 명명하여 주신 것은 아담이 최초이지요. 그러고 나서 본문에 이름을 개명한, 이름을 바꾸는 장면에 나오는 것은 또 본문이 처음의 모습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브람을 아브라함이라고 명명하여 주신 것이지요. 그렇다면 이름을 바꾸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고대 근동사회 당시에 그 옛날 근동사회를 보면 주로 신하나 왕 또는 주인이 신하와 종에게 성인에게 새 이름을 지어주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새로운 이름을 지어준 것이었죠. 개명은 단순히 호칭이나 하나 더 호칭이 이름이 하나 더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서로 간의 친밀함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이 계명받은 사람이 하게 될 새로운 역할에 대한 지위에 대한 내용이 들어있는 것이 이 새로운 이름에 대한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새 <clears throat> 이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한 아들, 한 가족, 한 가문, 한 민족의 아버지가 아니라 수많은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라는 것을 이 이름 가운데 약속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가 자손이 태어나게 되면, 자식이 태어나면 자식의 이름을 짓지 않습니까? 부모가 자식을 태어났을 때 이름을 짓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이름을 지어줄 때 그냥 이름을 짓습니까? 아니죠. 그 이름에 다 의미를 두고 짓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 이름이 황기라는 이름을 갖고 있죠. 제 이름은 황은 영어로, 한문으로 봉황 황자를 쓰고요. 기는 터기를 씁니다. 그래서 봉황의 터가 되어라 라는 그런 의미로 저에게 부모님이 지어주신 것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이름도 부모님께서 그렇게 다 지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지어준 이름은 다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지어주신 이름, 아브라함이라고 하나님이 지어주신 그 이름 안에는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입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입니다. 그게 난 너의 하나님이 되심이 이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그러한 이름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보면 이름을 개명한 일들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32장 27절부터 28절의 말씀을 보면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그렇게 바꾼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보겠습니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라. 야곱에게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꿔주셨는데 뭐라고 바꿔주셨나요? 이스라엘이라 바꿔주셨습니다. 이 이스라엘의 의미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습니까? 우리가 야곱을 통해서 잘 알고 있듯이 이스라엘은 이제 이 아브라함의 후손들의 이름이 무엇이라고 불려집니까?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 우리 그렇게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러한 이름을 주어지게 된 것이죠. 이 새 이름을 부여받은 야곱은 12아들을 통하여서 한 큰 민족을 이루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의 자녀가 되게 된 것이지요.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의 자녀를 통해서 큰 민족을 계획하셨고 야곱의 12 아들들과 그 후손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택하고 구원하신 백성임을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 용어를 통하여서 하나 되며 그렇게 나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430년간 애굽에서 체류하는 동안에 이스라엘은 수백만 명에 달하는 인구로 증가하게 되었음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애굽의 바로가 위협을 느낄 정도로 큰 민족이 되었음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야곱에게 그렇게 이스라엘을 주셨던 그 이스라엘의 이름이 바로 창대케 되며 모든 후손들의 이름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이름은 존재를 의미합니다. 이름은 그 사람의 존재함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아브라함의 존재가 아브라함의 존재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여러 나라의 아버지가 된 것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비전을 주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너의 비전은 민족을 이루는 것을 넘어서 너로 하여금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여 주신 것이 이름을 바꾸는 이 행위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큰 비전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저 그 민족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여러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신 비전을 허락하여 주신 것이지요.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고 비전을 허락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큰 비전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아내 사래에게도 존재를 바꾸게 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 15절, 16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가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래가 아니라 이제 사라라고 이름을 바꾸게 하셨습니다. 사라라는 뜻은 왕후, 귀부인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 사라라는 의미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니다. 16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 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멘. 지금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이름을 사라라고 바꾸었습니다. 그 의미를 무엇라고 설명하고 계십니까? 여러 민족의 어머니. 아브라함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여러 민족의 아버지. 사라의 의미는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었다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비전을 허락하셨는데 그 비전은 아브라함의 비전뿐만 아니라 아내 사래의 비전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그 후손들의 모든 후손들의 비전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비전 가운데 야곱이 이스라엘이라 칭함받고 그 후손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되었음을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 가운데 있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은 우리에게 큰 비전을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마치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이라 개명하면서 아브라함에게 큰 비전을 주신 것 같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6절부터 8절에 다시 한번 그 비전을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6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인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것이 숫자적으로만 한 민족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로 번성케 하리니 네게서 민족들이 나며 왕들이 네게서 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구체적으로 확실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왕들이 후손이 나기 때문에 당연히 그 왕들은 한 왕국, 한 민족을 이루게 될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언약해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6절 가운데 정말 중요하게 볼 말씀이 있습니다. 앞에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전반부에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누가 이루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비전을 허락하십니다. 큰 비전을 허락하시지만 그 비전을 이루시는 분이 누구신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시죠. 우리에게 비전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이, 그 비전을 이루시는 분이 우리를 비전 주신 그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너를 통해서 왕들을 나게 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7절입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언약은 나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 대대 후손 가운데 있어질 언약이라고 이야기하고 계신 것이죠. 다시 한번 7절 후반절의 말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됨이라.
이렇게 언약을 주신 이유가, 이렇게 비전을 주신 이유가 그저 아브라함에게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후손, 대대 후손 가운데에 내가 너의 하나님, 너의 후손들의 하나님이 되게 위하여서 내가 비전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저 아브라함의 그 하나님의 그 한 사람의 하나님이 아니라 영원한 그 후손들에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 후손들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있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하나님이 되어주신다는 것이지요. 대대 후손, 영원한 하나님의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8절 가운데 이야기합니다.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됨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어떤 언약을 지금 7절 8절 가운데 하고 계십니까? 7절 가운데에서는 후손에 관한 언약을 다시 한번 확인을 주시고요. 지금 8절 가운데서는 기업, 땅에 대한 말씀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계십니다. 가나안 땅에 대한 언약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시는 것이죠. 7절 가운데 핵심 단어가 무엇입니까? 영원한 언약. 8절 가운데는 영원한 기업, 영원한 언약과 영원한 기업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영원한 언약. 이 영원한 언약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창세기에서 한번 언급되었던 언약의 단어입니다. 창세기 9장 16절 가운데 말씀했던 그 언약임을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9장에는 무엇이 나옵니까? 바로 노아의 사건이 나오죠. 노아를 통해서 홍수 사건을 통해서 다 쓸어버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언약하셨습니다. 무엇이라고 언약하셨습니까? 다시는 내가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하시고 표징을 보여주셨습니다. 무엇을 보여주셨습니까? 무지개. 무지개를 통해서 다시 물로 심판하지 않을 영원한 나의 언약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는 것이 영원한 언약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지금 2절과 4절 가운데 하나님께서 언약에 대한 이야기를 하실 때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누구의 언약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 언약. 나와 내 언약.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언약에 대한 이야기를 내 언약이라고 하셨는데 이 언약이 어떻게 확장되었습니까? 영원한 언약으로 확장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의 언약이 아닌, 하나님께서 15장 가운데 횃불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키시겠다고 말씀하신 그 언약이 하나님만의 언약이 아닌, 이제 너와 내 후손들에게 영원히 함께할 영원한 언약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노아에게 하셨던 그 말씀처럼 이 영원한 언약은 깨어지지 않는 언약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 영원한 언약, 영원한 기업을 주신다는 것은 영원히 깨지지 않는, 우리의 잘못과 우리의 어떠함 때문에 깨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증하시고 하나님께서 지키시겠다는 영원한 언약인 줄로 믿습니다. 그 영원한 언약 가운데 영원한 기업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영원한 기업은 어디입니까? 저 천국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소망 두은 것이 아니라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저 천국을 소망하고 두고 나아가는 것이, 이 말씀하고 계신 것이 지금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가나안 땅이 아니겠습니까? 영원한 기업, 영원한 기업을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죽음이 끝인 것이 아니라 죽음은 새로운 시작인 줄로 믿습니다. 어떤 시작이겠습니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누가 계십니까? 예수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 예수님과 영원히 행복을 누린 영원한 기쁨 가운데 있을 그 땅이 저와 여러분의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말씀하여 주신 것이죠. 그런데 8장 후반절에 이렇게 비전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언약을 주시겠다, 영원한 언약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이유는 8절 후반부에 우리가 다시 한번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나는부터 봉독해 보겠습니다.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됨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주시는 것은 그저 아브라함에게만 하나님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영원한 후손들에게 하나님이 되어주신다고 언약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 언약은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은혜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아니요, 우리의 하나님뿐만 아니요, 너의 하나님뿐만 아니요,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신 것이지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아닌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신다는 말, 그 말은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어 주신다는 말씀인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주님뿐만 아니라 나의 주인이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나의 주인이 되어 주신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까? 나의 모든 삶을, 나의 생사화복의 모든 삶의 주관자가 누가 되어 주신다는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되어 주신다는 것이지요. 우리의 모든 것의 주인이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의미에는 우리의 어떠함도 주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가 죄 가운데 살아가며 쓰러지고 넘어지는 그런 삶 가운데에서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아픔과 고통 가운데에서도 주님이 주인 되어 주신다는 말씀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 나의 하나님이 되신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비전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어떤 비전을 주셨습니까? 그 비전은 이 땅에 소망 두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저 천국, 저 하나님 나라에 소망 두는 그 비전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 가운데의 삶은 우리의 삶이 아니라 나의 유익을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비전 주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사는 삶을 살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삶, 그것이 우리의 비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하나님뿐만 아니요, 우리의 하나님뿐만 아니요, 옆에 있는 형제자매의 하나님뿐만 아니요, 나의 하나님이 되어준 줄로 믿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되신 그 하나님을 붙들며 한 주 동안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아멘.